어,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오 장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아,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이 이렇게 한 단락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 너무 길어서 어저께 제가 십 절까지만 보고 오늘은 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어제 아, 이, 이 잠언, 잠언 기자는 어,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귀를 기울이라 이런 이 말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맞닥뜨리는 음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음녀는 그가 아, 말하는 그런 그가 제시하는 그것이 마치 꿀과 같이 꿀처럼 달 것이고 그 입은 기름처럼 아주 매끄럽다. 그러나 처음에는 꿀처럼 또 기름처럼 매끄럽고 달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쑥과 같이 쓰게 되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워서 우리의 그 삶이 완전히 망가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고 그 걸음은 어, 스올로 내려간다. 어, 지옥으로 내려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입에 나오는 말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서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제안하는 게 뭐냐면 그에게서 멀리 떠나라는 거예요. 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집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그와 가까이 있을 생각을 하지 말라. 그 음녀랑 같이 있으면 우리는 빠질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두렵건대 라고 하는 것을 두 번 얘기했어요. 두렵건대 그와 같이 있다가는 두렵건대 어떻게 되냐? 내 존영, 지금까지 너가 존경받고 영광이 이게 남에게 잃어버리게 된다. 그것을 뺏기게 되고 너의 그 생명이 잔인한 자에게 뺏길까, 뺏기게 될까 하노라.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어, 그런 삶을 살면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타인이 내 것을 가지고 가서 그것으로 충족하게 살고 내가 수고한 것이 내가 우리가 수고해서 거둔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 거야. 다 빼앗긴다는 거예요.
어? 그 집이 차압이 돼서 뭐 이렇게 뺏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그런 음녀의 제한에 또 음녀에 빠지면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 십일 절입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 내가 한탄하여. 십이 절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십삼 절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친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그런 삶의 마지막, 그러니까 내, 우리가 항상 젊고 건강한 것이 아니죠. 우리가 늙고 내 혼자 스스로 어, 살 수 없는 그럴 때, 내 육체가 쇠약할 때, 내 몸이 약하고 쇠약하고 늙고 그럴 때 한탄을 하게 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한탄을 어떻게 하냐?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했던가. 그리고 내 마음이 꾸지람을, 그 사람들의, 그 선생들의 목소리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고 어, 그 내 선생의 목소리를 잘 듣지 않았던가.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 것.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에게 에, 에, 그런 지혜의 말씀, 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듣고도 그것을 가벼이 여겼고 그 훈계를 싫어했고 또 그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고 가르치는 이의 귀, 에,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었던가 하면서 한탄을 하는 날이 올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아, 내가 큰 악에 빠졌다 그렇게 할까, 그렇게 될까 염려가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셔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느냐. 그러니까 너는 내 우물에 물을 마셔야지 다른 데서, 아니면 내 우물물 말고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 그러니까 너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여러 가지 만염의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 그 안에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너는 지금 헛일을 하고 있다는 거야. 바깥에서.
십육 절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흘러 넘, 아, 어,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느냐. 너가 너, 너 자신이 세운 모든 영광과 존귀와 또 재물과 건강을 이 너희 집안, 내 우물 같은 집안, 내 샘물과 같은 그런 축복된 곳에서 잘 활용하고 마시고 즐겨야 되는데, 내가 이뤄놓은 샘물이 집 밖으로 흘러가고 넘치고 또 도랑물도 거리로 이렇게 흘러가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느냐. 십칠 절 그물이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이 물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성적인 그것도 있고요. 또 재물도 있고 또 자신이 쌓은 영광과 존귀도 있습니다. 그 자신이 얻은 이 귀중한 생명이, 물이 생명의 근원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십팔 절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이 말은 부부관계, 가정을 바르게 세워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가정을 갖고 젊었을 때 만난 아내를 버리고 다른 그 음녀와 같은 그런 여자에 빠져 살게 되면 말년이 어떻게 된다요? 후회하고 낙심하고 어, 뭐 이런, 또 내가 쌓아놓은 모든 재물과 돈이 남의 집에 있거나 남이 그것을 가지고 풍족하게 사는, 다 빼앗기는 삶을 산다. 그래서 지금 십팔 절에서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너가 이룬 그 가정이 복되게 하라. 내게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감사하며 그 아내와 함께 화목하게 지내라. 십구 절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암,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면 여러 가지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일 우리의 앞에는 유혹이 있는데 그런 유혹에서 이겨야 되는데 그 이기는 길이 뭐냐? 멀리하라는 거예요. 도망치라는 거예요. 그들의 음녀와 가까이 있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 얘기하는 것은 마치 꿀송이처럼 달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처럼 매끄러워서 한 번 잡으면 미끄러져서 그쪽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지 않고 알기 위해서는 내 가정을 복되게 여기라. 그리고 너에게 주어진 아내를 즐거워하며 살라. 그는 어떻다고 해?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다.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십 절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지금 어, 성적이고 가정에 대한, 부부의 관계에 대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우리의 삶의 근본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 가정이라는 거예요. 그게 기본 단, 가장 작은 기본 단위고, 이것이 커서, 어, 동네가 되고 사회가 되고 나라가 되고, 어, 어, 세계 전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적은 단위, 부부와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성적으로 문란해질 수 있는 그 일에 대해서 지금 가장 범죄하기 쉽고 빠지기 쉬운 이 성적인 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니라. 우리의 삶, 남이 안 보고 우리가 그냥 혼자 있는 것 같지만 그런 모든 삶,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 계시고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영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디든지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런 마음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지 지혜로운 삶이다. 이십이 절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의 죄의 죄의 줄에 매이나니. 악인들은 자신이 저지른 죄에 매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과거고 아무도 안 보는 일이기 때문에, 아, 남이 모르기 때문에 괜찮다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그것이 항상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 죄의 그 기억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그 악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에 걸리며 죄의 줄에 매이는 것처럼 매여 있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었느니라. 자신의 죄를 모르는다는 거예요. 왜? 훈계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 훈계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 성경을 보면 우리가 악을 행했을 때 반드시 벌을 받는 그런 이야기들이 성경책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줄인 솔로몬이 지금까지 살면서 깨달은 이런 지혜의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어떤 자들? 악인들은 자기 악에 걸리며 그의 죄의 줄에 매인다. 그는 어떻게 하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산다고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었다. 모든 삶이 이제 끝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도 혼미하고 움직일 수도 없고 육체는 어? 죽기 일보 직전이 됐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금 훈계를 좋아해야 된다. 훈계를 잘 받기 위해서 말씀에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이렇게 들지 않는 성경 구절도 그 말씀을 잘 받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해야 될 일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가지라고 그랬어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이 그 진액을 빨아들여서 잎도 나고 꽃도 나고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음녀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예요. 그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나와서 또 말씀을 듣고 또 깨닫고 회개를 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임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는 길로, 복된 길로 어, 살게 하기 위해서 귀한 말씀을 주신 걸 잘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